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모처럼 해가 쨍쨍해서 보문 가는 길, 동천동 산업, 산업로에서 보문 가는 길, 제가 바이크로 그 길을, 자전거 길을 저번에 만들었는데, 그 제가 이거 촬영을 해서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지금 시작점인데 일단 출발하겠습니다. 여기 구름다리거든요. 딱 넘어가면 바닥에 보십시오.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. 이렇게 가다 보니까 한번 찍어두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찍고 있습니다. 방금 자전거 타는 사람 한 명 지나갔죠? 하하. 두 손은 자전거 일자형 핸들에 있고, 제가 폰을 고정시키는 그 부품을 하나 샀습니다. 그래가지고 샀는 김에 샀는 김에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지금 안국, 안개꽃이 쫙 폈는데 안전을 위해서 제가 이 폰을 장착을 하다 보니까 자전거에 못 보여드리는 점 조금 많이 아쉽네요. 자전거 전용도로에서 이어지는 길, 이게 애초에 이게 황토, 시멘트에 황토를 조금 섞어 가지고 이 황토 길을 만들었습니다. 이게 이제 예전에 있던 길이고, 아까 자전거 전용 그 길은 이번에 새로 단장한 거고요. 이 길을 가다 보면 사람들이 돌을 쌓아놨는 것도 볼 수 있고요. 뭐 아기자기하지만 안개꽃이 참 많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. 이렇게 좀 가까이 보여드리면 좋은데, 일단 지금 한 삼 분대가 넘어가니까 자, 끊어야 돼. 끊고 끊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쭉 가면 저기 보문교가 보이거든요. 아, 저것도 찍고 싶은데, 아, 아쉽다. 하여튼 이걸 좀 보강을 좀 해야 되겠네요. 일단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